두목님,
네.
저희 편집자가 좀 미친 새끼인 것 같아요.
에?
진짜 미쳤어요.
갑자기요?
<laughs> 아니, <laughs> 나 오늘 아침에 아침 일어나기도 전에 한 여섯 시쯤인가?
어째서요?
갑자기 카톡이 오는 거야. <laughs> 카톡이 오더니 너굴름 너굴름 이거 안 되겠다.
음,
천하제일 무술대회 엽시다 딱 이러는 거야 갑자기. 존, 존나 갑자기.
갑자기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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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에 보고 아 일단 내가 출근 준비해야 되니까 이따가 연락해 연락드리겠습니다 딱 하고 출근을 했죠.
음.
회사에 도착했어요.
네.
갑자기 핸드폰으로 전화가 와. 편집자야 보니까 어 뭐지 하고 딱, 딱 보니까 너굴름 천하제일 무술대 열어야 해요 이러는 거야.
<laughs>
오, 나, 나 지금 회사야. 나 지금 회사야 이 양반아 하니까 어, 어이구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머쓱하고 끈대. 어 그리고 오늘 집 와가지고 어 오늘 진짜 회사에서 개 깨졌단 말이야.
아, 어떡해.
진짜 미쳤나봐 진짜. 이거 야, 말하면 또 존나 길어지니까 아 진짜 장난 안 치고 아무튼 개또라한테 진짜 역대급으로 깨졌어.
아,
진짜 오늘 레전드다. 와 진짜 나 오늘 이빨 부서질 뻔했어.
고생했어요.
아무튼 그게 개 까인 다음에 집에 왔지. 와가지고 아 개빡친다 치킨 먹어야 돼. 치킨 먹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와. <laughs> 딱 보니까 편집자야.
<laughs>
<laughs> 원래 쉐 원래 쉐 하고 받아보니까 너글레 전화대 무술대 열어야 해요. 어 뭐지? 어, 어, 또, 또 갑자기?
갑자기 또.
어 근데 그게 될까? 우리 주제에 너무 큰 걸 바라는 건 아닐까? <laughs> 그러니까 우리니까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같은 학고들이야 할 수 있는 거라고요. 큰 사람들이 이제 상금도 그래 이러더라고.
<laughs>
근데 설득력이 있어. <laughs> 그리고 이게 또 막 물어보니까 나 몰래 이미 추진하고 있었대? 막 사퍼 스트리머한테 막 가가지고 막 <laughs> 너굴 넉 넉집자입니다 막 설명한 다음에 막 어 혹시 전화돼 무슨 이렇게 해서 세 명을 지금 모았대. 난 오늘 알았는데.
<gasps>
<laughs> 난 오늘 알았는데 나 몰래 기, 기획을 추진 중이었던 거임.
헐, 너무 멋있다, 근데.
홀리 홀리 씨 확실히 확실히 그러니까 엄청난 기회긴 한데 그래가지고 이거에 두목 누나랑 도진 누나랑 또 전탱협도 나오면 참 재밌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되게 열정적이다. 음. 아, 저, 저희도요?
싫어요?
아, 저 실력이 완, 아니, 아니, 시, 싫은 게 아니고 실력이 없어가지고.
근데 확실히 실력이 비등비등한 사람들끼리 붙어야 돼. 그 이제 그걸 이제 어떻게 해야지.
어, 지금, 음, 그러게요.
그리고 두목님,
비등비등한 사람들끼리 붙어야 돼. 네, 네.
두목님과 저는 실력이 비등비등하지 않을까요?
아유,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 저희 여태까지 이긴 적이 없는데.
아, 제가 제가 그렇게 짬찌였다. 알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라니.
아니, 아니, 저기요!
이길 수가 없네.
<laughs> 말을 그렇게 지어보시.
아, 진짜.
저기요! <laughs> 나를 지어내시면 곤란.
안 되겠다. 지금 붙으러 갈게요. 사이퍼즈 들어간다.
아니! <laughs> 제가 밥 먹고,
감당이 안 되네 이거. 간다. 간다. 이거 참을 수가 없네 이거.
아니, 이 사람아!
나보고 나보고 어림도 없는 소리라 그래?
아니, 이 사람아!
하, 보여준다.
무슨 어림도 없는 소리예요?
사퍼 켰다. 사퍼 켰다. 참을 수가 없다. 같이 사퍼 할 수 있죠?
아, 어, 하자는 분이 계시긴 하셨는데, 아, <laughs> 라면 드시고 오신다고 하셨거든요.
씁!
그래서 저도 기다리, 어, 그, 어, 어, 그 깜양님 편에, 아니, 통해서 알게 된 분이어가지고 저도.
그분이 그분이 누구시죠? 그 라면 빌런이 대체 누구죠? 아, 그럼 난 못하나?
아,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몇 인팟인지 규모도 모르고 제가 그냥 드시고 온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그냥 기다릴.
그러네. 아, 예, 너무 너무 갑자기 갑자기 약속을 잡아버렸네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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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맞다고요?
아, 아니, 아니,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 그러면 일단 저분한테 설명을 들,
혹시 갑분싸 빌런 한 마리 가- 가져가도 되냐고 물어봐요.
네? <laughs> 아, 근데 지금, 아, 언제 오실지를 몰라가지고, 일단.
저 그리고 저희 지금 디스코드 편집자한테 통화 왔거든요.
아, 네네, 받, 받고 오세요.
왜, 왜 이러는 거야? 어. 야, 야, 야. 아, 아, 나 디스코드 오류 기다려봐. 나 디스코드 껐다 켜야 되네. 아, 저 갓, 갓 디스코드 씨발. 아, 야, 야, 야.
야야야야.
야, 들리네, 들리네.
어, 드디어 들린다.
왜요, 왜요?
다행히. 다행이죠.
왜 또, 왜 또, 왜 또?
나는 지금 당장 당신에게 그걸 하고 싶습니다.
그게 뭔데?
게임 추천이요.
그게 뭔데, 씹덕아.
아직 게임 안 켰지?
켰는데?
어, 어, 못 켰어?
사포요. <laughs>
어, 제기랄.
아, 일단, 일단 추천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저 일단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설명이 필요해. 던그리드 아십니까?
아, 예, 알아요.
예, 한국 개발자들이 모여서 만든 게임이죠.
예?
진짜 한국 국산 알피지 게임의 이제 희망이라고 불렸던 던그리드, 이제 햇빛이 저물고 있어요.
예?
그 가운데서 한국 알피지 게임의 새로운 획을 그을 또 하나의 게임이 나왔습니다.
예?
얘라고 빨리 해요. 어, 얘라고 빨리 하시고. 어, 그, 그리고 나면은 이제 뭘 해야겠어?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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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퍼즈?
이씨, 아니지. 이걸 해야 돼.
오, 예, 예, 예?
이걸 해야 돼. 이걸 해야 돼.
그게 뭔데, 씹덕아!
바로 스컬이란 게임이요.
안 해요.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아, 링크나 줘봐. 어떻게 생겨먹었는데.
지금 바로 줄게요. 지금 나온 거는 데모 버전이라서
홀리 크랩!
확실히 뭐 그렇게 막 단계가 어렵거나 그러진 않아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 판 깨는데 뭐 길어야 한 삼십 분? 삼십 분 안 걸려. 한 이십 분, 십오 분 요 정도?
어.
어.
나, 나, 나 지금 두목 누나가 기다리고 계시는데.
두목 누나 기다리고 있어? 그럼 두목 누나한테도 이 게임 던져줘, 빨리.
홀리 크랩!
네, 디스코드 봐봐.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간단하게 보여주는 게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한번 봐볼까?
이거 해. 어, 문자 보내놨어. 빨리 이걸 해. 이걸 하란 말이야. 나 이거 보고 싶어.
오바야. 강매하지 마 오바야.
당신 이거 하는 거 보고 싶어.
아유, 아, 저희 선생님 실례지만 불타고 계십니다.
도키도키 스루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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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해야 돼.
선생님
어, 이거,
미쳤나봐.
이거, 이거 해야 돼. 이거 당신 이거 해야 돼. 어, 어서 켜.
홀리 쉣.
어서 키, 키, 키라고 어서.
아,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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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예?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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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내일 내일 tomorrow tomorrow. You know what I'm saying?
아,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아니 지금 두목 누나가 기다리고 계신다니까?
그럼 나 두목 누나한테 전화 건다.
뭘
전화 건다.
뭘
그러니까 두목 누나한테 전화 건다.
전화를 갑자기 왜 걸어? 미친 게? 이걸 존나 갑자기 왜 이렇게 막 전파하고 있는 거지? 홀리 크랩.
아, 나 이거 오늘 하면서 감동받아서 그래.
아 그래? 알았어. 내일 내일 하면 안 될까 내일?
네,
네.
한번 해보죠.
내일 꼭 할게요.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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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깔나게 할게 내가.
그 누구지?
그 누구?
너구리.
어?
너구리님 지금 한대요.
아니 저 제 이름 도용하지 말아주실래요? 씨발놈아?
<laughs>
미쳤냐고!
아, 아, 강두목.
남의 이름을 도, 도용하네.
우와! 크크크크. 내 방송에서 봐야겠다. 게임에 알려줘서 고마워요. 빨리 빨리 시작해. 두목 누나도 보러 온다.
홀리 쉣. 아니야! 아니라고!
<laughs> 보러 온다. 보러 온다.
아니야!
아니 근데 이거 하고 사퍼해도 그렇게 늦지 않아. 막 이거 깨는데 막 그렇게 오래 걸리는 게임이 아니야.
아, 꼭 해야 돼?
아, 나 이거 편집할래.
아, 진짜 개재미없게 할 것 같은데 지금 하면 진짜로?
아, 진짜로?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진짜.
고추 걸고?
이런 씨발 뭘 거는 거야. <laughs>
<laughs>
아, 왜?
아, 그럼 내일은 꼭 해주기?
아니야 지금 할게. 어휴 씨발. 두목님한테 말이라도 하고 올게.
어, 알았어요.
저, 저 두목님
안 돼.
정말 정말 고의치 않게 제 편집자가 제 명의를 도용해서 당신을, 당신을 속였습니다.
네? 무슨 소리죠?
제가 그 게임을 한다고. <laughs> 제가 그 게임을 한다고 낚시질을 하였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방송 보러 가려고 그랬었는데.
예.
아, 낚시예요? 아, 그, 왜, 왜 그러시?
근데 고의치 않게 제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래요?
정말 죄송해요.
음.
그 지금 그 원래 약속하신 분들이랑 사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젠장, 내일은 꼭, 내일은 꼭 투신격하러 간다고.
<laughs>
목 닦고 기다려라 강두목.
네. <laughs> <laughs> 알았다. <laughs>
젠장. 아, 이거 꼭 해야 돼 이거?
어, 하기 싫구나.
어이, 그럼. <laughs> 그럼 하기 싫지. 난, 나 딴 거 하고 싶어.
<laughs> 아, 개꿀잼?
아, 일단 키긴 했어요. 아, 뭐한 게임인데 이게 대체 뭐야? 스컬? 쓸데없이 고퀄이네?
어, 스컬.
와, 도트 개잘 찍은 것 봐.